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 가운데 평강을 주시고 또 우리 가운데 축복을 주시기를 원하고 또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God is for us. 우리를 위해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임마누엘로 God is with us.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리고 God is in us. 우리 안에 계시면서 우리와 평생도록 함께 하심으로 우리를 믿음의 길을 걷도록 우리를 지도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알기 위해서는 성부 하나님도 우리가 알아야 하고, 또한 성자 예수님을 통하여서도 우리가 알아야 되고, 또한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서도 우리가 알아야지만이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그 삼위일체 하나님 가운데 한 위격이신 성령 하나님, 그 성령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또한 생각해 보면서 더욱더 주님을 알아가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보혜사 성령이라는 제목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또한 가시기 이전에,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우리 가운데 또 다른 보혜사를 우리 가운데 보내주신다라고 그렇게 약속하시며 그분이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가르치시고 지도하시게 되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의 보혜사는 바로 예수님이시고 우리 가운데 보내주시겠다 하신 그 또 다른 보혜사는 바로 성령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보혜사 성령, 보혜사라는 말을 원어로 보면 파라클레토스라고 말합니다. 이 파라클레토스를 해석하는 가운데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하곤 하는데, 상담자, 또 우리를 도우시는 분, 또 우리를 변호하시는 분, 이러한 의미로 이 파라클레토스, 보혜사라는 그러한 말을 그렇게 해석합니다. 로마서 8장 26절 말씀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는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혜사 성령에 대한 그런 구체적인 설명을 이 로마서에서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큰 곤경에 처했어요. 이 억울한 것을 어떻게 해결하고 싶은데, 이 법정에서 이 억울함을 풀고 싶은데 이 당사자인 이 사람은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지혜도 없고 법적 지식도 없고 여러 가지 능력이 없어요. 그럴 때 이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누군가가 필요하죠. 그 사람은 바로 변호사입니다. 변호사가 그를 대변해서 그 사람의 그 상황을 대변해주고 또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령님은 우리가 표현하지 못하는 그 모든 문제들까지도 다 속속들이 아시고 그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에 아뢰어 주심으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의 변호자 파라클레토스 보혜사 성령님이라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 가운데 위대한 상담자이십니다. 우리가 성령에 대해서 오해하는 바는 물로서 또한 불로서 바람으로서 우리가 어떠한 물질로서 성령을 많이 이해하지만 성령님 또한 삼위일체 하나님의 한 위격으로서 인격체이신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성령님도 인격체이시기에 우리의 모든 상황과 또한 누구보다도 우리의 마음과 또한 우리의 모든 아픔을 잘 헤아리시고 이해하시고 누구보다도 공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중요한 것은 바로 성령님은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참 우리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우리는 경험하곤 합니다. 그 가운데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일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광야를 걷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들이 밤이나 낮이나 하나님이 뜻하시는 그 온전한 길로 걸어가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여러분, 내비게이션이 있잖아요. 우리는 길을 몰라도 목적지만 찍으면 안전한 길로 이 내비게이션이 잘 인도하고 이 내비게이션만 따라가면 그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 그 성령님은 우리 가운데 그런 내비게이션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광야에 불기둥, 구름기둥이 없었다면 그들은 광야에서 다 죽고 말았을 것입니다. 내비게이션이 없다면 우리는 길을 잃을 수밖에 없어요. 광야 같은 인생길, 정말 모든 게 낯선 초행길을 가는 것과 같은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 성령님은 바로 우리 인생의 불기둥, 구름기둥, 또 우리의 인생의 내비게이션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우리의 도움이 되시는 그 성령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모든 것들을 다 생각나게 하심으로 이 성령께서 광야 같은 인생 가운데 깨닫게 하시고 가르치시고 생각하게 하심으로 복된 삶으로 인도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그 성령의 인도함 가운데 늘 복된 인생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가르치시고 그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는 그 성령님에 관한 또 다른 말씀이 있는데 바로 요한복음 16장 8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6장 8절에서 11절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6장 8절에서 11절 말씀. 요한복음 16장 8절에서 11절 말씀 한번 보시면, 그가 와서, 성령께서 오셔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개역 개정판 말씀인데 이 말씀을 새 번역으로 보면 좀 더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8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보면, 그가 오시면, 성령께서 오시면 죄와 의와 심판에 관한 세상의 그릇된 생각을 꾸짖어 바로잡아 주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죄에 대해서, 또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우리로 올바로 깨닫도록 도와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 보충 설명이 9절, 10절, 11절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9절 말씀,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이 말씀을 쉽게 풀면 세상에 갖가지 죄란 죄들은 많이 있지만 그 가운데 가장 큰 죄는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것, 그것이 가장 큰 죄인 것을 성령께서 깨닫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 가운데 가장 큰 죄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는 것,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의 것을 의지하며 자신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가장 큰 죄인 것을 성령께서 우리로 깨닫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10절 말씀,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이 말씀은 쉽게 풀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의롭게 됨을 성령께서는 우리로 깨닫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11절 말씀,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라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 임금, 이 마귀 사단은 심판을 받았고 패배하였다라는 것을 성령께서는 우리로 깨닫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완전히 승리하셨고 우리로 참소하고 또 우리로 잘못 깨닫게 하는, 우리를 미혹해 하는 그 모든 마귀의 궤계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이기시고 승리하셨다라는 것을 성령은 우리로 밝히 깨닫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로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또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또 예수님을 의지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에 보면 성령이 아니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성령 안에서 그 성령님의 감동하심을 통하여서 우리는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우리 마음의 구주로 모시고 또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되고 구원받게 됨을 우리는 믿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오시기 전에는 이 사단 마귀가 유대인을 제외한 세상의 모든 나라들을 종으로 삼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그런 이방 종교들, 이교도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다양한 신들을 믿었습니다. 참되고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이스라엘 안에만 그렇게 국한되어 있었어요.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일과 또한 이 오순절 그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는 그 성령의 그 역사의 시작을 통하여서 모든 상황이 달라졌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 이후로는 더 이상 이 사단이 열방을 속이지 못하게 되었고, 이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처럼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 말씀처럼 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세상 끝까지 전파되게 되었고, 이 하늘 아래 모든 나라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많이 일어나게 그렇게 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제는 이 세상이 마귀가 다스리는 세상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가 다스리시는 세상이 되었음을 성령께서는 우리 가운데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제는 모든 마귀의 궤계들을, 마귀의 그런 권세들을 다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아래 두게 하시고 우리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셨음을 성령께서는 우리로 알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을 통하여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를 더욱더 깊이 깨닫게 되시기를 바라고, 또한 우리 가운데 성령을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이 세상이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되고 이젠 예수 안에서 우리는 승리의 삶을 살 수 있게 된 것을 여러분 믿고 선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제 마귀의 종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천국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성령께서는 우리로 그렇게 예수님을 깨닫고 또한 그 마귀의 궤계를 다 무너뜨리셨다는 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또한 성령께서는 무엇을 깨닫게 하시느냐? 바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십니다. 성경에 보면 구약이든 신약이든 이 성령의 큰 감동 가운데 살아가던 많은 신앙의 인물들은 그 성령의 감동하심 따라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그 가운데 이 느헤미야가 있습니다. 느헤미야, 그는 이 1차, 2차, 3차 포로귀환 가운데 이 3차 포로귀환의 지도자를 맡았던 사람이 바로 이 느헤미야였습니다. 느헤미야가 그 바사 이 수산궁의 이 술관원으로 있을 그때에 예루살렘 성이 파괴되고 성문은 불탔다라고 하는 그런 아주 안 좋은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느헤미야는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회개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게 됩니다. 그리고선 그 말미에 뭐라고 기도하냐면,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도할 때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잘못 이해하면 느헤미야가 이런 이스라엘의 그 아픈 소식을 듣고 기도하는 가운데 그 기도의 응답으로 그가 술관원이 되었다라고 우리가 이 말씀을 잘못 이해할 수 있지만, 이 원어에 충실하여 이 말씀을 이해하면 그가 기도하는 가운데 자신이 그 술관원이 된 이유, 자신이 이 술관원으로서 이 자리에 서게 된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었다라고 이 말씀을 우리는 온전히 깨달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그 나라의 아픔을 껴안고 간절히 회개하며 은혜를 간구하며 기도했어요. 그럴 때 성령께서는 그 느헤미야 마음 가운데 밝히 깨닫게 하심으로, 알게 하심으로 그의 정체성, 그가 이 바사 나라의 수산궁 중심에 이 술관원으로 있게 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가운데 그가 감당해야 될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 또 우리가 여기 있게 된 이유, 또 우리가 이곳에서 해야 할 그 사명, 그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밝히 깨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다른 성령 충만한 사람, 그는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은 늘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고 기도의 사람, 말씀의 사람이었습니다. 한 번은 이 느부갓네살이 이 아주 이상한 꿈을 꾸었어요. 이 꿈을 꾸고 나서 많은 박수와 이 사람 지혜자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어떠한 꿈을 꿨는데 내가 무슨 꿈을 꾸었는지 알아내고 또한 이 꿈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밝혀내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의 모든 지혜자들, 모든 박수들을 내가 다 죽이겠다라고 그렇게 엄포를 놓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사람이 꾼 꿈을 말해주지도 않는데 어떻게 그 꿈을 알 수가 있겠어요? 속으로 꾼 꿈, 이 마음으로 꾼 꿈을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그런데 그 꿈이 무슨 꿈을 꾸었는지, 또한 이 꿈이 무슨 뜻인지를 밝혀내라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 모두가 다 죽게 된 그 상황에서 하나님은 이 성령 충만한 이 지혜자 이 다니엘에게 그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셨고, 또한 그 꿈이 무슨 뜻인지를 알게 하셨습니다. 또 이 다니엘이 말씀을 읽는 가운데 하나님은 그로 성령께서 깨닫게 하심으로 이 하나님의 정하신 때, 이 바벨론 포로의 기한을 정하신 그 70년의 기한이 이제 다 차고 있음을 이 다니엘로 하여금 깨닫게 하십니다. 그리고 다니엘로 하여금 그때 회개하며 기도하게 하시고, 누가 시키지도 않았지만 그는 좋은 떡, 고기, 포도주, 기름 이 모든 것을 다 끊어내고 새 이레를 작정하면서 21일 동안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다니엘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할 때, 말씀과 기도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때가 바로 기도해야 될 때임을 이 다니엘에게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말씀과 기도 속에 살아갈 때, 성령 충만할 때 바로 이때가 기도할 때임을 우리로 깨닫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될 제목, 또한 우리가 기도해야 될 이유를 성령께서는 우리로 깨닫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 있는 가운데 성령님은 우리로 깨닫게 하십니다. 내가 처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또 우리가 어떠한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인지, 또 어떠한 정체성을 가지고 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지를 성령께서는 우리로 깨닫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존경하는 그런 한 선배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은 부목사 사역을 오래 하셨어요. 10년 이상을 부목사 사역을 오래 하시다가 이 담임자로 이제 청빙을 받으셔서 이제 담임 목사가 되셨습니다. 부목사로 계시면서 이제 담임 사역을 나가시기 1년 전부터 이 목사님은 간절히 하나님 앞에 작정하며 기도하셨어요. 밤에도 기도하고 수시로 이 기도의 자리를 정하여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게 되었어요. 그러는 가운데 담임 목사님으로 이렇게 청빙을 받아서 이제 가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담임 목사로서 목회를 열심히 해 나가시던 중에 이 목사님에게 몸에 건강상 큰 문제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먼저는 이빨이 막 흔들리는 거예요. 이빨이 막 흔들려서 이 발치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고, 코가 너무 막혀서 숨쉬기가 너무 곤란해서 병원에 가니까 이 이 부비동에 염증이 가득 차게 되어서 이 수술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을 이제 만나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 문제가 있는데 심장 쪽에 문제가 생겨서 이 피가 잘 돌지 않고 부정맥 증상이 있어서 약을 먹으면서 이 추이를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이빨이 흔들리죠. 모든 이 구멍이 막혔어요. 또 심장도 부정맥 증상이 있어요. 이런 세 가지 큰 이 문제를 안고선 그렇게 있는 가운데 그저 육신의 아픔으로만 이 목사님이 느낀 것이 아니라 그 목사님 안에 계신 성령님이 주시는 감동과 또한 깨닫게 하시는 그 은혜가 그 가운데 있었습니다. 영적으로 그 문제들을, 그 아픔을 깨닫게 하시는데, 이 이가 흔들리는 거, 그저 이가 흔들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의 신앙이 지금 흔들리고 있구나라고 그렇게 깨달으시는 거예요. 또한 이 코 안에 이 염증으로 가득 차 있고 꽉 막혀 있는 것처럼 지금 내 영혼이 하나님과의 그 통로가 가득 완전히 가로막혀 있구나, 꽉 막혀 있구나라고 이것을 깨달으시는 거예요. 또한 이 심장의 이 부정맥, 심장이 제대로 뛰지 않음을 보면서 아, 내 영혼에도 지금 이상이 생겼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셨어요. 그러면서 자신의 삶을 나누시는데, 부목사로 이제 사역하시다가 이제 담임 목사가 되셨는데, 담임 목사님이 얼마나 바쁘세요. 해야 할 일들도 많고 또 설교도 많고 감당해야 될 사역들이 너무나도 많은 겁니다. 부목사로 사역할 때랑 담임 목사님으로 사역할 때 이 사역의 강도가 너무나도 다르기 때문에 또 이제 새롭게 부임하면서 얼마나 열심히 또 하시려고 하셨겠어요. 설교는 많이 하고 또 성경은 설교하기 위해서 성경을 많이 보고 또한 책도 많이 봤지만, 정작 설교는 많이 하고 성경과 책은 많이 봤지만 진정으로 하나님과의 친밀감을 잃어버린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영적으로 하나님과 막혀 있었구나. 내가 그저 사역에만 몰두했지 하나님과의 그 친밀감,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내가 잃어버렸구나라는 것을 이 상황 가운데 깨닫게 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목사님 안에 계신 그 성령님께서 그저 이 육신의 고통, 그 삶의 그 아픔을 그저 아픔으로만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이 가운데 주시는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밝히 깨닫게 하셨고, 또한 그 가운데 바로잡고 또 하나님께 깊이 나아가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셨다라는 것을 또한 듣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는 더욱더 주님을 깊이 깨닫게 하시고, 또한 우리 안에 연약함을 깨닫게 하시고 더욱더 주님께 깊이 나아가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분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안에 계신 그 성령님, 보혜사 성령님, 변호사이시고 상담가이시고 우리의 도움이 되셔서 우리로 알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그 성령님, 여러분 그분을 날마다 마음에 모셔드리시고 그 성령님을 날마다 의지하시며 살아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님의 역할, 그 성령님의 능력은 오늘 이 설교로 다 담을 수 없어요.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하시고 성령께서 우리로 하나가 되게 하시는 그런 놀라운 능력들, 여러 가지 성령의 사역들은 많이 있지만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 기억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그 성령님, 우리로 감화감동케 하셔서 더욱더 예수님을 밝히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또한 온전히 온전한 거룩함으로 성결함으로 믿음으로 더욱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그 성령님, 그 성령님을 더욱더 마음에 의지하시고 또한 이 시간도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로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그 성령님께서 우리로 그 죄로 잘못된 길로 걸어가려 할 때 우리로 깨닫게 하심으로 돌이키게 하시고 온전한 길, 믿음의 길, 선한 길, 승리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성령님 의지하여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보혜사 성령님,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성령님을 모셔드립니다. 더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 안에 내주하신 성령님 더욱더 의지함으로 성령께서 주장하시고 또한 성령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심을 따라 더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더 온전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날마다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세미한 음성으로 우리 가운데 늘 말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